여러분, 요즘에 많은 사람들이 대혼란에 빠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왜냐하면 워낙 시대가 빠르게 이렇게 오기 때문에 약 삼백 년 동안 올 정보들이 불과 일주일 만에 그런 것들이 쏟아져 나온다고 합니다. 이러다 보니까 정신없이 바쁘고 혼란스러운 삶을 살고 있습니다. 자, 이럴 때 진정으로 이 본질을 보는 눈이 필요한데, 우리가 보는 이 세상이 실제로 존재하느냐 존재하지 않느냐, 이 문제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. 자, 여기서 존재란 무엇인가 하면 어, 뭐가 계속 있어야 되는 겁니다. 자, 이것이 실제 존재하느냐 하면 사실 존재하지 않는 것이죠. 왜 존재하지 않는 것이냐면 이것은 한 달 후 또는 오 년 후 또는 십 년 후에 없어지기 때문입니다. 그런데 우리가 혼란스러운 부분은 내가 실제 존재하지 않을 것에 막 연연하면서 살기 때문에 삶이 대혼란을 맞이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진정한 존재란 무엇인가, 이것을 볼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. 보이지만 존재하지 않는 것이 있고, 보이지 않지만 존재하는 것이 있고, 이렇게 있죠. 이것을 볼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. 우리는 앞으로는 어떤 시대가 오느냐 하면 정말 여러 가지 여러 현상들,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이상한 일들, 이런 것들이 현실로 보이는 이런 시대를 맞이하게 될 겁니다. 그 속에서 존재가 무엇인지 정확한 그 본질을 보지 못하면 어떻게 될까요? 대혼란에 빠지겠죠. 그 속에 혼란에 빠지다 보니까 불안해지는 거고, 불안에 빠지다 보니까 우울해지고, 이런 현상들이 반복된다는 것이죠. 자, 이러한 측면에 진정한 존재란 무엇인가, 예, 그런 깊은 생각을 해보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